안녕하세요. 별화신궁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. 이제 여름이 다가오죠? 요즘에 핫이슈, 흉가체험, 폐가체험, 공포체험 많이들 하시죠? 그런데 일반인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지금 많이들 하시고 계세요. 그런데 갔다 오시면 몸이 오싹하다거나 아니면 몸이 이상하게 축축 처져요. 아니면 뒤에서 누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. 한쪽 팔에 뭐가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질문들을 제가 받긴 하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 흉가체험이나 폐가체험이나 공포체험 갔을 때 거기 가셔서 왜 남의 물건을 만져보시거나 왜 그런 데를 가셔서 하시는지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요. 저희 무속인들도 흉가체험, 폐가체험, 공포체험 참 무서워합니다. 그런 거는 정말이요. 저희들도 다 이런 오방기나 아니면 오색천이나 다 그런 걸 다 준비해 갖고 가거든요. 그리고 그 터에 있는 귀신들이 있잖아요. 거기에서 얼마나 오래 머물고 얼마나 오래 지체해 있었을 거예요. 그러면 먼저 예의를 갖추고 그 사람들한테 먼저 물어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대우를 먼저 해주고 들어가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, 저는. 하지만 저희 무속인들하고 들어가서도 씌어서 나오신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딱 한 번 따라가 봤는데요. 엄청 오싹하더라고요. 하지만 요즘에 흉가체험이요. 아주 너나 나나 다 다니더라고요. 유튜브 보시면 많이들 그런 거 느끼실 거예요. 막 가서 귀신하고 대화하는 것도 찍고 일반인이 막 그래요. 저 이해가 안 가요. 저희들도 대화요? 저희한테 접신이 되지 않는 이상은 대화하기가 힘들거든요.
진짜 제가요, 지금은 어떨 때는 화가 나요. 왜 그런 데 가셔서 공포체험? 저는요, 제가 이거 정말 제 경험담인데요. 용인 에버랜드 아시죠? 용인 에버랜드 가시면 공포체험하는 데가 있어요. 공포체험하는 데 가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. 정말 들어가기가 싫은 거예요. 근데 저희 딸들이 들어가자고 하더라고요. 저 입구에서요, 진짜 흉체가 검은 흉체가 이렇게 서 있는데 그걸 보자마자 돈이고 뭐고 아이들 데리고 나왔어요. 그런 공포 체험 있는데도요, 영가들은 다 있답니다. 그래서 조심하시라는 거예요. 요즘에 왜 그 재밌다고 그런 걸 찍고 영상을 찍고 하시는지 모르시겠는데, 절대 가시려면요, 저희 무속인들 분이나 같이 가셔야지 이렇게 혼자들 가시지 마시고요. 요즘 뭐 고스트헌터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. 절대로 본인들이 귀신들 뒤치기 못하시면 하지 마세요. 그러시다가 일반인들 귀신 씌우셔서 빙의 되시면 바보 됩니다. 진짜 정신병자처럼 또라이 됩니다. 저 그거 원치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조금 이렇게 제가 대화를 하다가 살짝 흥분을 했는데요. 흉가체험, 폐가체험, 공포체험 될 수 있는 한 무속인들하고 같이 가시는 건 모르겠지만 뭐 고스트헌터나 뭐 그런 분들하고는 대신만 가지 마세요. 뒤에 저희들은 다 쳐줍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은 쳐줄 줄을 몰라요. 위험한 거예요. 무서운 거예요. 오늘은 흉가체험에 대해서, 폐가체험에 대해서, 공포체험에 대해서 얘기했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